안녕하세요. 통이박입니다. 오늘은 코스트코에 왔습니다. 근데 평소와 다르게 제가 정장을 입고 있죠. 면접을 보러 왔습니다. 제가 코스트코를 회사 다니면서 한 두 번을 넣었거든요. 왜 그러냐면 거의 대부분 아실 거예요. 코스트코는 외국계 기업으로서 복지든 모든 게 다 정규직이고 복지나 이제 그런 게 좋다는 게 통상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저도 넣었었는데 요번에는 서류 전형이 통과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전화가 왔어요. 오라고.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. 뭐 4층으로 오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면접은 이제 3명이 한 번에 들어가는데 면접관은 2명, 3명, 그리고 다들 마스크를 쓰고 있고 차단막이 있어서 잘 안 들립니다. 정말 잘 안 들려요. 그래서 물어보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. 지원 동기, 코스트코를 어떻게 해서 지원하게 됐냐, 그리고 궁금한 점 없냐, 그리고 마트에서 경험을 했던 온 뭐 경력직이나 그런 분들은 어디서 일했으며 누구 추천을 받았냐, 그렇게 물어봅니다. 그리고 그래서 옆에 있는 아주머니는 뭐 자기는 이제 옷이나 뭐 그런 쪽에 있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갈 수 있냐고도 궁금한 점에서 물어보셨고요. 그리고 본인이 어디 어디 마트에서 일했으며 누구 추천을 받아서 여기 지원하게 됐다 하셨고, 뭐 젊은 친구 같은 경우는 뭐 어디 뭐 회사에서, 그분도 유통이에요. 유통에서 일했는데 외국에서 살다 오신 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부분 물어보셨고, 저 같은 경우 어떻게 대답을 했냐, 지원한 거는 예전부터 전 직장 몇 년 전부터 한번 넣었는데 요번에 처음으로 돼가지고 면접을 보러 왔는데, 예전부터 뭐 뻔한 얘기죠. 뭐 캐나다에서 코스트코를 막 보게 되면서 유통에 관심이 있고, 요즘 코로나 전부터 비대면이라는 게 엄청 활성화됐잖아요. 그래서 유통에 관심이 있었다. 아, 정말이에요. 유통하고 물류 그런 거 관심이 있어요. 유통관리사도 배웠고 물류관리사도 대학교 때 배웠습니다. 그래서 한 10년 이상 다닐 생각으로 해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 그냥 솔직히 얘기했어요. 제 나이 정도 되면 그냥 솔직히 얘기해요. 막 꾸미고 자식도 없어요. 그리고 궁금한 점 없냐? 그래갖고 뭐 지게차 자격증을 갖고 있으면 유통 물류니까 혹시 뭔가 가산점 같은 게 있냐 물어봤죠. 했더니 전혀 없대요. 그건 뭐 평택 물류 쪽 코스트코 물류나 가야지 있는 거지 여기서는 전혀 상관없답니다. 아, 그게 끝이에요. 그래서 세 명이서 뭐 이렇게 한 분당 한 3분 정도 물어보면 한 10분, 15분 그 정도 됩니다. 근데 이제 뭐 저는 추천인이 없어가지고 뭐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가고는 싶어요. 그러면 결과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면접 떨어지셨다면서요?
아, 떨어졌습니다. 아니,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, 아, 오늘 떨어져서 마시는 거 아닙니다. 떨어진지는 예전에 알았어요. 한참 전에 알았습니다. 오늘은 그냥 마시러 온 거예요. 그냥 편집자님이 술 마시고 싶다고 해서 그냥 온 거예요. 문자가 어디냐? 코스트코 코리아 결과를 채용 사이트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왔어요. 그래갖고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홈페이지에 보니까 계속 합격, 불합격 여부가 없는 거예요. 그랬더니 안 된 거래요. 아, 그날 막 솔직히 뭐 반신반의했는데 그래도 짜증은 나더라고요. 근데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고 나이만 먹고 한 사람은 절대 안 됩니다. 그쪽 유통이나 물류 쪽에 있으면 모를까 그런 쪽에 없고 정말 저처럼 생뚱맞게 다른 쪽에 있으면, 근데 제가 근데 오너 입장에도 그럴 것 같아요. 안 뽑을 것 같아요. 네. 하여튼 그랬습니다.